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트무당 마코입니다. 오늘 2월 11일 화요일이고요. 일단 어제 움직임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제 2월 10일 월요일날 오전에는 제가 이렇게 남겨드렸었습니다. 96,065불 자리에서 최대 여기 95,134불이 깨지면 안 되는 구간이며, 이거 깨지면은 하방으로 쏠 수 있다, 밀릴 수 있다, 위험한 자리다. 그래서 최대 여기 마지노선은 95,134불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서 반등이 올라와야 계단식으로 올려줘야 되고, 98,283불 여기가 강한 저항 구간이다 라고 남겨드렸고요. 이 움직임 체크해 볼게요. 95,134불 자리까지는 터치하지 않고요. 95,216불 자리까지 한 80불, 7, 8, 90불 정도 차이가 있어요. 여기까지 80불 정도 차이가 있게 터치해주면서 반등이 올라왔고요. 97,328불 자리에서 한번 조정, 약조정 주다가 다시 올려줬을 때 98,283불 자리 터치해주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횡보하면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강하게 빠지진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다시 야금야금 야금 우상향 중인데, 여기서부터 일단 어떻게 움직일지 여기 자세한 내용은 여기에 관점 공유글에서 남겨드렸으니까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지금 자리에서는 상승세가 유지가 되는 구간이다. 4시간 차트 보시면 4시간 차트 저항선까지 터치해줬고, 현재 MACD 골든크로스가 유지가 되고 있는 중이고, 6시간 차트도 마찬가지 저항선까지 도달은 해줬고, 현재 자리에서 음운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6시간, 8시간 차트 보시면 8시간 차트 현재 음운 유지 중이고 저항선 아직 터치 못했죠. 그러면서 골든크로스 각인, 12시간 차트도 마찬가지 중앙선 자리에서 비벼주고 있지만 골든크로스다. 하지만 이 음운 모양 보시면 요거 조금 위험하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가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오늘 저항 구간은 98,587불 자리에서 저항이 나오는지를 체크 한번 해보셔야 돼요. 이 구간에서 맞고 떨어지는, 이게 6시간 차트까지는 저항선 터치해줬지만 음운 저항대가 유지가 되고 있는 구간이며, 4시간 차트는 양운이지만 구멍이 나 있는, 일목상 구멍이 나 있는 구간이고, 8시간 차트도 마찬가지 음운이 아직 넓게 유지가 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터치했을 때 조정이 내려오는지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고, 만약에 조정이 내려오지 않는다 라고 하면 얘는 계속 우상향으로 이렇게 밀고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이 올리면 안 돼요. 강하게 갑자기 얘가 강하게 팡 쏘면은 그대로 다시 제자리로 갖다 놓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왜? 아직까지 음운이 유지가 되고 있는 중이고, 12시간 차트도 여기까지거든요. 여기 탑 구간 보시면 10만 833불 자리인데 여기까지가 딱 음운 저항대고, 일봉 차트는 요 밑에 있어요. 음운 저항이. 그래서 얘가 강하게 빵 쏜다 하더라도 12시간 차트 저항선, 탑 구간의 12시간 차트 저항선과 일봉 차트 중앙선이 겹쳐지는 구간이고, 좀 이따 9시 캔들이 생성이 되면은 이 저항선이 10만 167불 자리까지 쓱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얘가 꼬리 밀리면서 이 음운 저항 구간까지 한번 터치해주고 top 구간까지 터치해주면 전고점까지 자리까지 터치해주면서 그대로 쏟아 내릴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는 구간이니까 여기 한번 잘 저항 구간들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98,587불 자리에서 조정이 나오거나 아니면 현재저 구간에서 슬금슬금슬금 뺀다 그러면은 1차적으로 지금 여기서부터 롱 포지션, 어저께 이 자리부터 롱 포지션 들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 자리부터 롱 포지션 들고 계신 분들은 손절가 수정하시면서 요 자리 깨지면 조금 이제 위험해지고요. 최대 96,781불 자리가 깨지면 여기서 추세가 아예 바뀌어버리는 구간입니다. 30분 차트 지지선까지 이탈하는 구간이고 1시간 차트 지지선 중앙선까지 이탈하고 지지선까지 내려오는 자리인데 지금 30분 차트는 양운에서 음운으로 바뀔 수 있는 게 96,781불이고요. 1시간 차트 보시면은 양운이 얇게 유지가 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하방으로 바로 내릴 수 있는, 그 다음 2시간 차트 보시면은 2시간 차트 중앙선 자리에서 음운 바뀔 수 있는 구간, 3시간 차트 보시면은 3시간 차트도 여기서 양운이 얇게 유지는 되고 있지만 여기까지 내리면 음운으로 바뀔 수 있겠죠. 4시간 차트도 여기 구간까지 내려오면 양운 지지 구간인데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음운으로 바뀔 수 있는 구간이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가 중앙선 4시간 차트 중앙선 자리까지 내려오면은 4시간 차트 MACD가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로 슥 바뀌면서요. 6시간 차트 MACD, 8시간 차트 MACD, 12시간 차트 MACD까지 이렇게 올려주고 있지만 이렇게 꺾일 수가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 96,781불 자리까지 내려오면 무조건 안 되는 구간이고요. 지금 롱 포지션 중이신 분들은 이 구간 98,004불 요 자리 깨지면은 조금 이제 이거 좀 안 좋은가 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어제 여기서부터 롱 포지션 들고 계신 분들은 손절가 수정하시면서 따라가셔야 되는 거고요. 손절가 수정하시면서 그러면서 최대한 수익을 보시는 게 가장 좋은 자리다. 어쨌든 간 지금 상승 유지가 되고 있는 구간이고 상승세가 유지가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밀고 올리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저항 구간 1번, 2번, 3번 여기 한번 체크, 그 다음에 하방으로 눌렀을 경우에 96,781불짜리 깨지면 안 되는 구간이고 여긴 절대 깨지면 안 되고 근처에도 오면 안 되는 구간이다. 최대한 얘가 98,000불 자리에서 횡보해주면서 상승 다시 줘야 얘는 상승세가 유지가 될 수 있는 구간이다. 만약에 오늘 얘가 슬금슬금슬금 올리면서 10만 불이나 아니면 99,000불 정도에서 마무리만 되어준다면은 여긴 계단식 상승으로 잘 올려주고 있는 구간이고, 이번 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음운이 양운으로 바뀌면서 상방으로 팡 쏠 수 있는 구간, 그럼 2주 차트 이 MACD dead cross 눌림 자리를 해소시킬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요거 중요합니다. 지금도 양봉 중이다 보니까 얘가 슬금슬금 풀어지죠. 그럼 얘가 이제 99,000불, 10만 불 자리까지 올려주면 요게 완벽하게 해소가 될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요 구간까지 계단식으로 올려주는 게 지금은 가장 좋은 자리고, 아까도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얘가 강하게 빵 올리면은 저항 맞고 강하게 뺄 수 있는 자리다. 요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내일 오전 아침 일찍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